안녕하세요, 가넷입니다. 어제 갑천에서 낚시를 했었는데요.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. 꽝 쳤죠. 바람도 많이 불고 너무 덥고 해서 아침에 나와왔습니다. 음, 제가 영상을 일월 이십칠일인가 이십구일인가부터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 천 명 구독자에 달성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현재는 한 천오십 분 정도 되시고요. 어, 처음에는 어차피 낚시하는 거 기름값이나 나오려나 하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제 한 분, 두 분 모이기 시작을 하셔서 드디어 이제 천 분이 넘어서 어, 다음 달쯤이나 어, 칠월쯤 돼서 광고가 붙을 수 있습니다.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<laughs> 저도 낚시하는데 좀 불편하지 않게 해야겠죠. 최대한 영상 좀 더 멋지게 찍어보고 좀 더 도움되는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이쪽에서 아침에 왔으니까 어, <clears throat> 최대한 한 수 정도 하고 금강 안남으로 갈 겁니다. 스트레스 풀러 끄리 낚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에그, 항상 하는 채비죠. 에그에 봉돌 위에 달고 마커 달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
히트! 아, 힘들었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힘들지, 낚시하기. 아, 쭉까지 가는 입질. 으, 날이 너무 더워서 아침에 나왔는데, 와, 야, 너무 가져간다. 잉어가 보이는데 입질을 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수로 바깥쪽으로 최대한 빼가지고, 아우, 덩어리네. 덩어리입니다, 덩어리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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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야, 터지면 안 돼. 어제 너무 고생했어. 응? 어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, 아, 야, 너무 힘들게 잡은 애야. 빠지면 안 돼. 나도 고생한 대가는 받아야 될 거 아니니. 입질을 그렇게 받고도 못 뺐는데, 응? 자, 신중하게, 자, 신중하게 갑니다. 어, 딸려와, 딸려와, 빨려와. 그쪽에 루어 하시는 분 계셔. 라인 엉키면은 서로 고생이야. 아, 알았어. 너 덩어리인 거 알아. 너 차는 게 딱 덩어리야. 어어어어. 야야, 힘없다. 내가 힘이 없다, 내가. 그만 차, 그만 차. 자, 적당히, 적당히 하자. 사이즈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녀석 덩어리예요. 힘이, 힘이 벌써 차고 나가는 게 다르죠. 자, 어여 오니라. 천천히, 천천히. 드랙을 어느 정도 잠가놨는데 그래도 막 찹니다. <clears throat> 힘을 최대한 빼고, 으, 샤샤샤. 어휴, 사이즈도 되는데 올라타는 게 사이즈가 됩니다. 천천히 천천히 랜딩을 해야죠. 어제 날이 더워서 한 다섯 군데 포인트를 돌았는데 입질은 봤는데 체임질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완전 스트레스. 잉어 낚시하면서 날이 더워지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제 버티기 모드 들어갑니다, 녀석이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나오는 녀석들은 처음에 차고 이제 잠수함처럼 버티기 모드로 들어갑니다. 자, 한 번 더 차겠죠. 드랙을 어느 정도 잠가 놨는데도 여기 가만히 버티, 우 천천히 천천히. 자, 정읍이에요. 정확하게 정확하게 훅을 빨고 빨고 아, 빨고는 좀 뭐하다. 흡입을 하고 윗입술 쪽에 걸렸네요. 입질을 이 녀석이 한 서너 번 한 것 같아요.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여러 번 나왔는데 제가 체임질을 못했습니다. 하지만 같은 곳을 여러 번 공략을 해서, 야야, 그쪽 아니야. 라인 쓸려. 라인 쓸린다. 아, 뭐 그렇게 덩어리는 아닌데 한 육십 대, 칠십 대, 칠십 대 나오려나? 나와, 나와. <laughs> 나중에 영상을 보세요.
아, 네.
<laughs>
그러신 것 같아서.
네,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있어요. 가넷플라이라고.
네. 가넷 플라이요?
예.
자, 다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나왔을 때 떨어뜨리면 안 되죠? 윗입술에 주황색 에그를, 포인트는 형광색 준 것 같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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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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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자. 힘이, 힘이 다 빠졌습니다. 자, 어어어어어. 머리 한 번 더 이쪽으로, 머리 한 번 더 이쪽으로. 아유, 예. 야야야야야야. 머리 이쪽으로. 머리 이쪽, 이쪽. 아, 그러지 마. 그래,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. 아휴, 힘들었다. 아, 안녕하세요.
몇 시간 만에 잡으셨어요?
몇 시간이요?
네, 이놈 잡는데.
아, 이 녀석 빼는 데는 한, 아, 아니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적어도 한 이삼십 분 걸렸어요.
아, 차, 차. 정읍이죠.
장막이잖아요.
자, 윗입술에 정확하게 걸려 나왔습니다.
여기까지 여기는 어째?
후, 힘들어요.
이건
그걸,
여기에 피해가지고 이만한 놈들 있죠? 여기 바글바글해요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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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이만한 놈부터 요 삼분의 이 정도 사이즈? 그런 놈이 여기 바글바글해요. 물살이 세니까 다 피해서 이렇게 배 앞에. 근데 갔다가 저 큰 거 있죠?
흑.
그냥 뜬 걸 잡고 우리보다 많아요.
어휴, 이 녀석은 한 칠십 대 나오겠죠. 뭐 줄자로 재볼 필요 없이 바로 놔주겠습니다. 아유, 끄리 잡으러 가야지. <laughs> 예.
잉어 맞죠?
아, 이제 안남 지수리로 출발합니다. 아, 잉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흐, 어제 너무 고생을 해서 자, 스트레스 풀로 안남 지수리로 끄리 잡으러 갈 거예요.